이제 최근 발의된 장애인 학대 처벌범죄 특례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장애인복지법의 개정이 아닌 장애인 학대 처벌범죄 특례법의 제정이 이루어진 배경이 무엇인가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모든 법은 체계가 있고 공통점을 또 갖고 있는 부분도 있어요. 장애인 복지법, 장애인 학대범죄 처벌 특례법, 장애인 차별금지법.
네. 음,
법의 이름을 보면 그 법이 추구하는 핵심 가치가 무엇인지를 담고 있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장애인 복지법이 갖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어,
이 법의 적용 대상인 장애인에게 복지를 제공하기 위한 법적 근거를 담고 있는 게 장애인복지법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어, 네.
근데 물론 법이 개정되고 시행되고 뭐 이렇게 하면서 법 이름도 바뀔 수 있죠. 그만큼 어떤 전반적인 내용이 같이 바뀔 수 있는 거니까.
네.
예를 들면 장애인복지법상으로도 장애인에게 금지되는 행위 같은 게 59조의 9 같은 데에서 규정돼 있기도 해요. 예를 들면 노동 착취하지 마라, 강제 노동시키지 마라, 정서적으로 학대하지 마라, 이런 금지 행위들이 있고, 특히 최근에 개정을 통해서 장애인복지법 내에 정의로서 장애인 학대가 무엇이다, 학대범죄는 무엇이다, 이런 경우에는 처벌이 어떻게 된다, 이런 규정들이 추가로 개정이 되어서 들어가기도 했어요.
음, 음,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별도의 학대범죄 특례가 필요하냐라고 한다면, 말씀드린 것처럼 복지법은 장애인에 대한 복지 제공을 위한 근거를 핵심 내용으로 하기 때문에 현실에서 생각을 해보면 수사기관에서 학대범죄에 대해서 어떤 법을 적용해야 될까라고 했을 때 복지법에 어떤 근거가 있고 학대범죄에 대한 가중처벌이나 특례가 있다라고 해서 적용을 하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음, 네.
복지법을 아예 몰라서 할 수도 있고, 복지법에 장애인 학대에 대한 특별 형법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다고 모를 수도 있고, 또 체계적으로도 좀 이렇게 산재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어, 어, 네. 음,
그러니까 장애인 학대 건수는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것처럼 파악이 되고 있는데, 근데 이 상황에서 과연 지금의 법 체계가 유효하게 효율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느냐라고 했을 때에는 물음표가 든다라는 지점이 있었다라는 거죠.
네. 음, 음, 네.
그래서 더 적절한 조치가 필요하지 않을까.
어,
그렇다면 학대 범죄에 대해서 더 특별한 절차상 특례와 학대 범죄에 대한 부분들을 다 정리해 놓은, 그리고 보다 제대로 처벌하기 위한 가중처벌 규정, 이런 거를 담고 있는 뭔가의 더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차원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장애인 학대처벌 특례법 제정 토론회에서 특례법의 주요 내용에 대한 발제를 맡으셨는데요. 특례법의 내용 중에서 변호사님이 특히 중요하게 여기시는 부분이 있을까요?
제정 토론회를 보시면 이 법이 거의 50개 조항 정도 되거든요.
네. 네. 네.
저는 주요 내용이라고 해가지고 15가지 정도로 소개를 해드린 바가 있고, 근데 사실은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는 총칙이라고 할 수 있는 내용들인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법의 목적이 무엇이냐, 이 법이 적용되는 데 있어서 관련이 있는 정의 규정들은 무엇이냐, 그리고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책임은 무엇이고 이 법이 잘 작동하기 위해선 어떤 것들이 필요한가 라고 하는 것들을 넣어놓은 총칙.
음,
그리고 한 가지를 더 말하자면 좀 포괄적일 수는 있지만 절차상의 특례들을 정리해 놓은 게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예를 들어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의무가 그냥 생각할 때는 그냥 뭐 그런 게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굉장히 의미가 크거든요.
<laughs> 네. 네.
예를 들어서 법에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는 학대범죄 예방과 뭐 이런 것들을 위해서 매년 뭐 계획을 수립해야 된다라고 한다던가 예산을 편성해야 된다라고 한다던가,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음, 음,
이게 있음으로써 매년 계획을 세워서 공유를 해야 된다던가 예산 편성에 아주 근본적인 어떤 근거가 마련된다던가 하는 거여서 그 부분 자체도 의미가 있는데, 플러스 여기에 담긴 의무 중에는 장애인 학대 범죄에 대한 통계를 별도로 시행할 것을 넣어놓기도 했어요.
음, 어, 네.
근데 이거는 일반적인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의무로 잘 안 들어가는 내용이거든요. 장애인 학대 범죄가 반복적으로 발생했을 때에 대한 대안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연구를 전에 한 적이 있는데, 해외 비교 사례를 보니까 장애인을 피해 대상으로 하는 학대 범죄에 대해서 성범죄 유형 통계를 아예 정례적으로 국가가 주도하에 내는 것이 좀 필요하다. 그래서 더 구체적이고 실효 적절한 정책과 제도로 이어져야 한다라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들어간 거기도 하죠.
어, 네. 장애인 학대 처벌 특례법이 통과될 경우 기대할 수 있는 가장 큰 사회적 효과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간단하게 한마디로 하자면 나아가자라는 부분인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통계상으로 장애인 학대 범죄는 증가하는 것처럼 통계가 잡히고 있는데, 이 반복적으로 문제되고 있고 발생하고 있는 인권 침해적인 장애인 학대 범죄라는 것에 대해서 나아갈 수 있다라는 시그널이 되기도 하고 나아갈 수 있는 내용들이 실제로 담겨 있기도 해서 나아간다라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음,
아동학대 처벌법이나 가정폭력 처벌법이나 성폭력 처벌법이나 어떤 특별형법적인 형태의 법이 만들어졌을 때 특별형법이 너무 많아서 실효적인지 잘 모르겠다라고 문제 제기를 하는 의견들도 있는데, 그걸 떠나서 지금의 이제 국면에서는 각각 범죄들의 특성과 필요성에 의해서 개별적인 특별형법의 부분에서 나아져 온 부분들이 있다라는 측면이 있는 것 같고, 그런 차원에서는 장애인 학대 범죄에 대해서 경종을 울리는 메시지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법이라는 게 모든 사안에 있어서 해결책이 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의 기본적인 질서이자 약속으로서 필요한 경우에는 역할이 있어야 되고, 말씀드린 것처럼 장애인 학대 범죄에 대해서는 무언가는 더 나아가야 된다라는 게 우리의 현실에 대한 진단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법에 대한 제정안이 발의가 되고 계속 논의가 이어지고 있는 건데, 그렇다면 법에 대한 작업을 적극적으로 한 사람들 외의 사람들은 관련이 없느냐라고 한다면 저는 그렇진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어떤 계기를 통해서든 이 제정안에 대한 어떤 관심을 통해서든 나나 우리로부터가 어떤 장애인 학대 범죄, 장애인의 기본적 인권에 대해서 내일이 아니야 라는 게 아니라 조금 더 가까운 시선으로 관심을 갖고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laughs> 장애인 학대처벌 특례법이 하루빨리 통과되어 장애인들이 학대에서 자유롭고 학대 피해 장애인들이 적절하게 보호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의미 있는 말씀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